요셉을 통해서 예수님이 와야지 어떻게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냐. 이게 우리 관점으로 이해가 안 갑니다. 자, 요셉 이야기입니다. 요셉은 입애굽기입니다. 출애굽기는 모세가 했지만 입애굽기는 요셉이 했다. 아버지, 아버지의 심부름을 나간 그 길이 영영 돌아오지 못할 그 길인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만은 입애굽기가 시작됩니다. 현재의 고난은 그때 잠시 받았던 그 고난이 있었지만 장차 올 영광에는 비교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요셉을 미리 애굽으로 보내서 이스라엘 구원의 계획을 예비하게 됐습니다. 자, 중요한 질문입니다. 왜 요셉 이야기 진행되는 중에 요셉 이야기가 삼십육 장에서 시작됩니다. 이야기가 되는데 갑자기 창세기 삼십팔 장에 유다 얘기가 빡 등장합니다. 갑자기 빡 나옵니다. 뜬금없습니다. 그리고 삼십팔 장 한 장하고 다시 요셉 이야기로 나가버립니다. 이게 뭐야? 진짜, 진짜 그래 뜬금없습니다. 읽다가도 굉장히 이게 툭 받칩니다. 이게 뭐, 이게 뭐지? 근데 성경이라는 것은 의미 없이 그냥 나오지 않거든요. 반드시 의미가 있어서 그렇습니다. 유다 얘기가 왜 등장할까요? 요셉을 판 사람이 대장이 누구냐? 요셉을 판 사람, 앞장선 사람이 유다예요. 유다. 유다의 어려움이 있습니다. 요셉을 팔고 그 다음부터 유다가 굉장히 어려움을 당합니다. 두 명의 아들이 죽습니다. 그리고 아내도 죽어버려요. 그렇게 못된 짓 하고 나서. 근데 아버지 야곱의 아픔을 유다가 체휼합니다. 이 사건을 통해서. 자기의 자식이 죽고 아내가 죽는 걸 통해서. 왜? 아버지도 라헬을 죽었잖아요. 요셉도 죽은 줄로 알고 있잖아요. 그 당시는. 아들하고 아내가 죽은 것들을 유다가 체휼을 한 겁니다. 그래서 나가서 우리 아버지 마음을 이제, 이제 내가 알겠다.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돌아와서 죄를 회개하고 아버지께 이제 돌아가면서 이 사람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. 그래서 유다의 사자야, 이런데 모든 일에 앞장서, 좋은 일에 앞장서고 나중에 그 애굽에 그 갔을 때도 막 자기가 다 책임지고 그러잖아요. 아, 다 앞장서는 거예요, 이 사람은. 그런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. 장자로서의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유다가 그 다말을 통해서 며느리하고 관계를 통해서 쌍둥이 베레스를 통해서 이렇게 들으면 보십시오. 유, 유교적인 관점에서 이런 무슨 이런 이런 개족보가 다 있어 뭐 이런 식의 할 수도 있겠죠. 지금 상상할 수 없습니다, 이거. 그런데 하나님은 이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을 오게 합니다. 보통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아, 요셉을 통해서 예수님이 와야지 어떻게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냐. 이게 우리 관점으로 이해가 안 갑니다. 그런데 갑자기 삼십팔 장에 유다 얘기를 딱 얘기하면서 유다가 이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. 제 중요한 하나님 보십시오. 하나님, 하나님이 신약에 보십시오. 그 집 나간 둘째 그 아들 이 돌아왔을 때에 그 기뻐하시는 그거. 저도 그렇더라고요. 저도 처음에 성경 읽고 막 기뻤던 그거보다도 나가서 내 욕망대로 살다가 인생 망가져가지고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 그 모든 죄들을 다 용서해주는 죄사함의 체험, 그때가 그 이전의 그 은혜보다도 더 큰 거예요. 상상할 수 없는 그 은혜가 더 크다는 거예요.
그래서 사람이 의롭고 좋은 일하고 착한 일하고, 내가 말했잖아요. 창세기는 착한 사람 찾아내는 게 아니라고요. 의로운 사람 찾아내고 그런 게 아니에요. 물론 요셉도 좋은 부분들이, 물론 하나님 쓰임 받았던 좋은 부분이 있지만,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의 포인트는 이런 죄 가운데서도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이 부분들을 더 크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는 겁니다. 이 유다가, 유다가. 도저히 우리 유교적인 관점에서는, 야, 어떻게 이런 사람, 며느리하고 관계도, 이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거죠. 그리고 못된 짓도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. 그래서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. 실제로 일, 이, 삼, 사인데, 일, 이, 삼 나쁜 짓 해가지고 다 아웃되고, 사가 이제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. 그 이후에 후손들은 에브라임, 요셉의 후손은 결국에는 에브라임을 통해서 북이스라엘 쪽으로 명맥이 흘러가고요. 유다는 남유다를 통해서 정통성을 가지고 남유다를 갑니다. 이 큰 흐름이 두 가지로 있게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삼십, 아까 몇 장입니까? 팔 장에 유다가 이야기가 탁 튀어나오는 겁니다. 왜? 앞으로 이 중요한 이 두 갈래 갈림길이 있기 때문에 보여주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과 죄사함의 은혜로 장자의 축복과 예수님의 족보에 등록하게 되는 이 유다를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. 왜 유다냐? 아, 이 은혜, 이 은혜는 거죠. 은혜, 은혜. 행위가 아닙니다. 행위가. 자꾸 좋은 일, 착한 일 뭐 이런 게 아니고. 자, 창세기는 훌륭한 사람 찾는 거 아니라고 말했죠. 그래서 십이 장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관점으로 보고요. 한 인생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어떻게 쓰임 받는지를 잘 보시면 상당히 재미있습니다. 이 부분들을 관점을 통해서 이런 view point로 보셔야 됩니다.